자, 오늘 최면 받으러 오셨는데 어떤 걸로 받으러 오신 거죠?
직장을 조금 빨리 그만두고 여러 가지 일을 알아보고 있는데 어떤 게 나의 적성에 맞는지 이런 부분들을 오늘 상담 한번 받으려고 왔어요.
최면으로 그 진로는 찾은 것 같으세요?
네네, 찾은 것 같아요.
막상 실제로 최면 받아보시니까 어떠세요?
일단 생전 처음 받아보는 건데 TV에서만 보다가 와서 직접 받아보니까 이렇게 하는 거구나, 좀 신기하기도 했고 내 무의식 속에 있는 나도 볼 수 있었던 것 같아요.
신기하기도 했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어떤 부분이 신기했을까요?
네. TV에서만 봤을 때는 의식 없이 한다라는 생각을 되게 많이 했었는데 내가 생각도 하고 집중도 해야 되고 이런 것들이 집중을 잘 못하면 되게 힘들겠구나, 이런 것들을 오늘 겪으면서 좀 신기하고 재밌다 그런 생각을 한 것 같아요.
아,
그리고 내 마음의 방? <laughs> 이런 것들과 이제 거기서 뭔가를 꺼내서 대화하고 이러는 것들이 진짜 한 번도 해보지 못한 거니까 재밌어.
네, 좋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오늘 이 최면의 만족도를요, 100점 만점으로 따진다면 몇 점 정도 되는 것 같으세요?
95점?
95점. 혹시 마이너스 5점이 된 이유 알 수 있을까요?
진로 부분은 되게 사실 빨리 끝난 부분이어서 위 아픈 걸 제가 요새 그 부분도 말씀드렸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셔서 사실 지금은 되게 위가 편안하거든요. 이게 지속되면 100점이겠다.
네, 좋습니다. 자, 그러면은 95점 하고 높게 주셨는데 이렇게 높게 주신 이유가 있을 것 같아요. 어떤 부분이 그렇게 좋았길래 이렇게 95점 하고 주신 건가요?
평소에는 본인 자신과 대화하는 걸 사람들이 잘 안 하면서 사는 것 같거든요. 저는 그런 걸 평소에 좀 관심 있어 하고 하는데도 이게 나의 무의식인가? 이런 부분들, 그런 부분들을 경험해 볼 수 있는 면에서 높은 점수를 준 것 같아요.
좋습니다. 그러면은 저희가 금액이 좀 센 편이긴 하잖아요.
네.
네, 이 금액을 고려하고도 95점 주실 정도일까요?
이 금액을 고려하면 솔직히 말하면 1회로는 안 될 것 같고요. 몇 번을 같이 하는 게 의미가 있겠다. 만약에 이 금액에 대한 그 가치를 뽑으려면 그렇게 하는 게 맞겠다라는, 그러면 훨씬 그 이상의 효과를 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솔직히 들었어요.
음, 음, 아, 네네, 좋습니다. 이렇게 한 번에 딱 95점 주다 보니까 아, 뭐야, 이거 후기 조작 아니냐라고 이렇게 물어보는 사람도 있을 것 같아요. 이 후기 조작인가요?
아니요. <laughs> 저자가 아니고 <laughs> 저는 진짜 관련 없는 사람이고 오늘 받으러 온 사람입니다.
그러면 이 후기가 조작이면은 전 재산을 줄 수 있습니까?
<laughs> 충분히. <laughs> 그럼요.
네, 좋습니다.
네.
이렇게 후기 잘 남겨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오늘 최면 받은 내용으로 네, 앞으로 원하시는 그 삶을 잘 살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네.